이혼숙려캠프 17기 투병부부의 그 남편인 김학배라고 합니다. 예. 우선 이제 질책과 이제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유튜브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예. 정말 겸허히 받아들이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 이제 와이프 잘 치료하고 있고, 예. 5차 항암이 이제 약이 바뀐대요. 그래서 이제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제 이혼숙려 캠프 나가서 이제 솔루션 받은 대로 이렇게 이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조금씩 싸우고는 있는데, 그래도 열심히 이제 함께 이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열심히 케어하고 있고요. 예. 어쨌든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그 댓글 <laughs> 같은 게 저는 몰랐는데 이제 와이프가 이제 많이 이야기를 해줬어요. 인스타라고. <laughs> 그래서 제가 인스타는 따로 안 하고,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직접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예, 앞으로도 우리 가족 열심히 이렇게 이제 살아가는 모습 많이 이제 올릴 거니까, 예. 아, 그리고 제가 이제 <laughs> 유튜브를 하는 게 이제 그 제가 이제 소식하는 미식가로 이제 유튜브 채널을 이제 운영하고 있어요. 그 저희 가족 식사하는 것들 영상을 그냥 소소하게 이제 올리는데, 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예, 저희 부부 예, 열심히 잘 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내년 1월인가 2월쯤에 이제 8차 항암이 끝나고 이제
2월. 2월에 이제 2월에 수술.
2월? 2월에 이제 수술 예정이에요. 예.
응.
네. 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laughs> 예. 어쨌든 요새 이제 와이프 요리하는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어요. 와이프가 이제 그 5차 항암 하면서 좀 많이 힘들고 손톱도 막 많이 아프고 그래가지고 요리를 많이 못해요. 예, 영상이 좀 뜸하는데, 예, 그래도 뭐 이것저것 많이 이제 가족 영상들 많이 찍어서 올릴게요. 예, 많은 관심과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 얘기도 해줘.
어떤 거?
애들 통화는 내가 시키고 있다고.
요새 이제 솔루션 받은 것 중에 그게 있었어요. 남편 좀 쉬게 해주라고. <laughs> 그래서 이제 아내가 아침에 이제 이 둘째랑 셋째 이제 어린이집 차량 태워 보내고, 첫째랑 같이 이제 학교를 이제 등원을 시키고, 이제 와이프 혼자 이제 이렇게 이제 아이들 등하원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예. 와이프가 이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예. 예. 어쨌든 뭐, <laughs> 아, 예.
그걸로 내가 욕을 되게 많이 먹고 있거든.
그걸로, 우리 혜림이가
나는 그걸로 그렇게 욕을 먹을 줄 몰랐는데.
그걸로 많이 이제 혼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이쁘게 봐주십시오. 예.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에 또, 우리 해리테리, 우리, 그리고 혜림이까지 이제 같이 이제 이쁘게 가족 영상 찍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빠 왜 내 이름까지 불러?
감사합니다. <laughs>